안녕하세요. 청강TV의 김인숙입니다. 소리 내어 읽는 즐거움에 대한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제가 어렸을 적 아버지로부터 천자문을 배울 때 꼭 소리내어 읽어야 했습니다. 아버지는 10번 마음속으로 읽는 것보다 한 번 소리내어 읽는 것이 더 효과가 있다고 늘 말씀하셨죠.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천자문을 외우던 그 어렸을 적 저희 낭랑한 목소리가 아직도 귓전에 들리는 듯 합니다. 그것이 습관이 되어 학교 시절 시험 공부를 할 때도 소리내어 읽으면 마치 내 앞에 있는 어떤 대상을 가르치는 것처럼 울림이 와서 암기가 쉬웠습니다. 지금도 삶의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그에 합당한 성경 구절을 몇 번 크게 암송하고 나면 그 생명의 말씀이 저희 삶을 빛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정여울 작가의 책 소리내어 읽는 즐거움의 프롤로그의 글이 제 생각과 일맥상통한 울림이 있어 소개합니다. 우리의 목소리는 우리의 눈보다 단어를 더 멀리 더 깊이 실어 나릅니다. 소리내어 발음해 보면 그 어느 하나 특별하지 않는 단어가 없습니다. 소소한 접속사 하나도, 눈에 잘 띄지 않은 조사 하나도 모두 싱그럽고 애잔합니다. 단어 하나하나를 보석처럼 소중히 여길 줄 아는 마음, 거기서 글쓰기는 시작됩니다. 우리가 좋은 작품을 소리내어 낭독할 때마다 다른 누구보다도 우선 자신에게 그 작품을 읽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낭독의 첫 번째 효과는 바로 오감의 활성화입니다. 예컨대 백석의 흰 바람벽이 있어란 시를 소리내어 읽으면 마음속에 거대한 스크린이 펼쳐집니다. 막 영화가 시작되기 전 텅 빈 하얀 스크린처럼 그 거대한 흰 바람벽 위에 우리는 무엇을 수놓아야 할까? 오래 그리워한 것들, 끝내 붙잡지 못한 것들, 못내 목매이는 것들이 그 흰 바람벽에서 노을거립니다. 한 번도 상영되지 않은 미개봉 영화처럼 내 마음의 스크린 외에는 그 어떤 곳에서도 상영된 적이 없는 내 인생의 이야기가 흰 바람벽 위에 펼쳐집니다.
이처럼 좋은 작품을 소리내어 읽으면 사물을 바라보고 만지고 느끼는 예민한 감수성의 촉각이 살아나며 무언가를 더 깊이 오래 생각할 수 있는 집중력이 최고조로 올라가게 됩니다. 둘째, 마음 챙김에도 커다란 효과를 발휘합니다. 무엇보다도 우울한 기분이 들 때 한 5분간만 좋은 글을 읽으면 금세 우울한 느낌이 사라져 버립니다. 세 번째, 바로 내 안에 또 다른 나와 대화하는 느낌을 줍니다. 귀 기울이는 자아가 탄생하여 소리내어 읽는 자아와 도란도란 대화를 나눕니다. 소리내어 읽는 나도 여러 개의 목소리로 갈라져 작가의 목소리, 작중 인물의 목소리 등으로 수없이 자기 분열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낭독은 내 안에 살고 있는 수많은 타인들의 목소리를 불러내는 몸짓이기도 합니다. 마침내 평소에는 잘 느끼지 못했던 타인의 목소리를 함께 들으면 혼자 있어도 하나의 오롯한 공동체가 되는 느낌을 경험합니다. 낭독의 최소 단위는 다행히도 딱 한 사람입니다. 혼자만으로 나를 다독이고 내 아픔을 치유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간소한 심리 테라피 방법입니다. 우리 말의 환한 기운이 나의 무딘 감성을 일깨우는 아름다운 문장들을 몇 번이고 소리내어 읽으면 내 영혼이 조금 더 건강해지고 해맑아지고 치유되는 것을 느끼죠. 아름다운 글은 분명 우리의 지친 삶을 치유합니다. 아름다운 문장을 소리내어 읽을 수 있는 한 우리는 아직 건강한 영혼의 주인공들입니다. 묵독으로 너무 빨리 스르륵 타인의 글을 훑어 넘겨버리는 것보다 우리 자신의 무딘 감수성을 뛰어넘어 더 다정하고 사려 깊은 새로운 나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정현종 시인의 방문객. 저는 누구를 만날 때마다 조금 일찍 가서 설렘 속에서 이 시를 나직이 암송하며 그를 기다립니다. 사람이 온다는 건 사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는 마음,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낼 수 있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성경의 민수기에서 하나님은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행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삶의 법칙, 똑똑한 남자 플러스 똑똑한 여자는 연애, 똑똑한 남자 플러스 멍청한 여자는 불륜, 멍청한 남자 플러스 똑똑한 여자는 이혼, 멍청한 남자 플러스 멍청한 여자는 결혼. 오늘부터 하루에 좋은 글 한 문장이라도 소리내어 읽어보시지 않으시겠어요? 감사합니다.